이제 다섯 번째로 들어가는데요. 과학성이 문제입니다. 추론과 상식으로 학문을 하면 안 되거든요. 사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역사를 위해서는 다양한 종류의 사회과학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이를테면 정치학부터 해서 경제학, 사회학, 그다음에 지리학 이런 것도 알아야 되거든요. 전문적으로 알 필요는 없겠지만 그 개념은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여기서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 보게 되면 어떤 용어를 사용할 때 상식을 가져온다는 거죠. 그러면 안 됩니다. 어떤 용어를 사용하게 되면 그분은 전문가들의 전문학자들의 설을 갖고 그걸 정의하면서 논리를 전개시켜야 되는 거죠. 당연히 예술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고고학의 영역이라든가 미술사의 영역이라든가 아니면 문화의 영역은 당연히 예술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미학 이론도 필요하고요. 자연과학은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상하게도 과학적 사고를 안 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인문과학자들이 사회과학이라든가 특히 자연과학은 좀 무시하거나 경시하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데 그건 정말 잘못된 겁니다. 지금이 어느 세상입니까? 여섯 번째는 현장주의를 외면한다 그러는데요. 저는 역사학은 행동학이라는 명제를 갖고 있지 않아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우리 역사활동 무대, 제 용어로 터인데요. 만주 일대와 해안 같은 경우는 현장 조사로고 직접 체험이 있지 않으면 그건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나라 역사학자들은 현장을 기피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지적 모험이 좀 결여가 돼요. 그리고 당연히 자기 이론이 없습니다. 현장에 가서 실제적으로 공간을 측정하고요. 그 속에서 그들과 역사라든가 등과 대화를 하면서 당연히 실청을 하게 되는데 그게 부족한 거예요. 그런데 민족주의 사학자들은 다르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죠. 단재 신채호 선생을 비롯한 민족주의 사학자들은 국문학자도 마찬가지예요. 이극로 선생도 마찬가지예요. 이분도 독립전쟁에 참여했고 그리고 독립군들이 세운 학교에서 교사를 했잖아요. 이분들이 현장에서 직접 하다 보니까 사실도 정확히 알겠지만 무엇보다도 애정을 갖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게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현장을 기피하다 보니까 우리는 주로 한반도적 시각, 제가 정확히 한번 말씀드리죠. 일본이 멸망할 때까지 우리나라 근대 역사학을 담당했던 분들이 만주족을 답사한 경우가 있었나요? 잘 모르겠는데 없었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민족주의 사학자들은 대부분 다 만주 현장에 가서 우리 역사를 살폈던 것이죠. 이게 우리 역사의 큰 맹점인데 지금 많이 좋아지고 있지만 공간 개념이라든가 상황에 대한 이해가 좀 부족해요. 자, 제가 이런 걸 예를 들게요. 1922년도에 사이토가 한 말이에요. 조선 사람들은 반일본 사람으로 만드는 이른바 교육지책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의 조상과 선인들의 무의, 무능과 악행등을 들추어내 그것을 과장하여 조선인 후손들에게 가르침으로써 조선의 청소년들이 자국의 모든 인물과 사적에 관하여 부정적인 지식을 얻어 반드시 실망과 허무감에 빠지게 될 것이니 그때 일본 사적, 일본 인물, 일본 문화를 소개하면 그 동화의 효과가 지대할 것이다. 이것이 제국 일본이 조선인을 반일본인으로 만드는 요결인 것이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이 글을 한번 살펴보세요. 어떤 감정이 드십니까? 그리고 이들에서 만들어진 것이 조선사 편수회고요. 이들에서 시작된 것이 흔히 말하는 한국 근대 역사학입니다. 문제가 있는 거죠. 자, 한국사 해석의 오류를 제가 몇 가지로 지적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너무 반도사관의 굴레 사로잡혀 있다. 제가 얼마 전에 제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압록강은 고구려 수도인 국내성 안을 흐르는 청계천에 불과한 것이다. 무슨 얘기겠습니까? 압록강과 두만강은 국경의 강도 아니고 그리고 만주 한반도를 가르는 천연 장애물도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 반도사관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어요. 식민사관의 핵심이죠. 반도사관. 공간에 관한 문제고요. 지금까지 인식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발해가 멸망한 다음에 고려시대 때부터는 한반도라는 용어를 역사용어로 차용해도 되지만 그 이전에는 한반도라는 용어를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왜? 용어가 인식에 영향을 끼쳐요. 인식이 행위를 규정을 해요. 그러니까 늘 그렇듯 용어 싸움이지 않습니까? 중국과 일본이 그렇게 우리 역사를 두고 용어 싸움을 벌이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용어의 중요성이거든요. 즉 기호의 장악전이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역사학계는 한반도라는 용어를 그냥 쓰고 있는 겁니다. 역사 용어로서 한반도를 고집한다면 발해는 우리나라 땅이 아니잖아요. 고구려도 원조선도 우리 역사가 아니잖아요. 이게 중국이 동북공정에서 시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일반적으로 현재 우리가 남북한이 살고 있는 것은 한반도임에 분명하지만 역사 용어로서는 적어도 고려 이전의 고대는 한반도와 다른 용어, 저는 개인적으로 한육도란 말을 1980년대 후반부터 쓰고 있어요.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용어 만드는 게 잘못입니까? 안 만드는 게 잘못이지. 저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모든 용어와 언어를 만들 의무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것은 우리가 아닌 남이 만든 것이거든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도 그 역할을 해야죠. 그런데 우리나라 지식인들이, 역사학자들이 이런 새로운 용어와 개념과 모델을 설정하지 않는다면 그건 직무유기인 거죠. 반도사관을 하다 보니까 우린 대륙과 무관하다. 일본인들이 한 얘기죠. 더군다나 해양활동도 없다. 그랬잖아요. 육당 최남선이 18세에 소년이란 잡지 창간호에서 바다의 중요성을 얘기했습니다. 그만큼 중요했었는데 그러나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는 해양활동에 대한 연구가 거의 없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반도사관을 보니까 원조선, 부여, 고구려, 발해 성립 과정과 성장의 터가 아니게 되는 것이고요. 뿐만이 아니라 일본인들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남쪽의 신라, 가야, 왜등은 북쪽의 고구려는 별개의 역사체다. 이런 인식을 유도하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그리고 당연히 압록강과 두만강 북쪽의 유적과 유물은 우리 역사를 해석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역사학계에서 정식으로 질문합니다. 최근에 들어서는 우리나라의 고대사 아니면 그 이전의 역사를 얘기할 때 압록강, 두만강 이북에서 발견되는 고고학적 유물이라든가 미술품들을 가지고 해석하는 경향이 많이 증폭되고 있어요. 그러나 얼마 전까지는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 구석기 시대가 존재하지 않았다라든가 아니면 청동시대 연한이 늦다든가 이건 전부 다 거기에 따른 거죠. 그 이전에 만주 지역에서 시작했던 청동기 시대 시작, 철기 시대 시작을 하게 되면 당연히 시온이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것들이 최근에 들어서 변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렇게 변하게 됐을 때 당연히 역사께서는 그 이전에 역사학에 대한 반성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모두가 공감을 해야 돼요. 우리 역사학계는 이러이러한 점에서 잘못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해결해야 된다. 이런 작업이 없이 그냥 두리뭉실 넘어가면 그건 지식인의 태도가 아니고 역사학자의 태도가 아닌 거죠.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반성과 재현이 필요하다고. 반성과 재현, 전망과 회고라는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늘 그렇듯이 정치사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우리는 분열된 거죠. 그래서 당파싸움 이론이 나온 겁니다. 당파성 이론이 누가 만들었습니까? 일본인들이 만든 이론인데 당파성을 강조하는 거죠. 늘 분열되어 있다는 것. 그래서 지금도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지만 너무 정치지향적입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교육을 받다 보니까 우리는 나이 든 세대들은 우리나라 역사, 그러면 조선시대만 생각하게 돼요. 조선시대 그러면 당쟁만 떠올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당쟁만 했다는 식의 인식이 되니까 거기에 젖어들어서 지금도 우리는 한국사회 전체가 당쟁에 휘말려 있는 겁니다. 배운 대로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 역사를 잘못 가르친 거죠. 당연히 문화공동체, 경제공동체, 정신공동체에 우리가 있는 것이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성격을 규명해야 돼요. 우리 민족성에 관해서 통일된 견해가 있습니까? 또는 우리 민족의 문명에 대한 로직이라든가 기호에 관해서 명쾌하게 얘기한 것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심지어는 민족에 대한 개념과 정의조차 통일되어 있지 않는 것이 우리나라 지성계의 현실입니다. 자, 이제는 우리 역사를 새롭게 해석해야 돼요. 대륙의 자연환경과 경제 양식을 봐야 되고요. 거기 있었던 많은 종족들, 우리를 제형으로 중핵종족이라 한다면 반개 종족이 있거든요. 한때는 같은 것이었으나 세월이 지나면서 점차 브랜치가 돼가지고 멀어진 이런 종족들의 문화, 정치 질서, 통치 방식, 전쟁 방식, 그리고 세계관들을 고려하고 그것을 우리 역사에 부분적으로 적용을 해야 돼요. 왜? 고대사에는 그들과 우리가 같이 움직였으니까. 그래서 적어도 고대 이전 것의 우리 역사 문화는 그들과 연관시켜서 해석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또 있습니다. 우리 그동안 너무 일국사적 관점에 매몰됐는데요. 이를테면 고구려다, 백제다, 신라다, 가야다. 이건 일국사적 관점인데요. 넘어서야 돼요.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그리고 북쪽의 부여, 남쪽의 왜, 이렇게 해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공동체라는 전제하에서 움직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국가의식이라든가 민족의식이 그 당시에는 없었다. <laughs> 그건 좀 무식한 소리잖아요. 그죠? 왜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근대적인 국가, 근대적인 민족 개념을 어떻게 고대 이전에 적용을 하려고 합니까? 거기는 나름대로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사례용으로 보면 종의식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런 용어들이 나오잖아요. 그렇다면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는 단순하게 국가 간의 대결 협력이 아니라 하나의 공동체라는 걸 전제를 해서 거기서 이합집산이 되고, 이를테면 주민의 혈연적 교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문화의 교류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이게 일민족사적 관점이에요. 그럼 그걸로 끝날 것이냐? 아니죠. 좀 더 넓게, 더 넓게 문명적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문명 간의 이론은 제가 오늘은 넘어갑니다. 자, 왼쪽 사진을 보면은요. 이거는 유라시아적 관점에서 우리를 본 건데요. 이렇게 큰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유라시아 전체 속에서 우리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당연한 것이죠. 그 다음에 생물학적으로도 여러분, 청동시대 때 유물인데요. 제천 황성리에서 발견된 인골은 전형적인 코카사이드 계열이에요. 그렇다면 청동기 시대 때 어떤 형태로든지 간에 그쪽 계열의 사람이 왔었네요. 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도 유라시아 전 지역과 연관이 되니까 앞으로 우리 역사를 해석할 때는 좀 이렇게 문명적 관점에서 유라시아 관점에서 해석해야 되고요. 그래야지 스케일이 커지게 되고, 그래야지 지금도 물론이고 앞으로 미래를 지향할 때 범공간적 아니면 지구적 시각으로 역사를 해석하고 미래의 전략을 찾는다는 것이죠. 자, 오른쪽 보세요. 제가 설정한 건데요. 동아시아를 이렇게 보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중화문명이 있다. 그 다음에 서양인들이 얘기하는 북방 유목문명도 있다. 당연히 동방문명이 있죠. 이 문명에 관한 이론은 제가 그냥 넘어갑니다. 그러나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가 쓴 책에는 문명에 관한 이론들이 아주 상세하게 세계 여러 사람들의 이론가를 소개하면서 제 문명 이론을 전개했어요. 그리고 제가 설정한 것이 동방 문명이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가운데 있는 것을 발해 문명, 어머니 문명이라고 부른 겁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흔히 말하는 홍산 문화가 이 모문명에 해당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보세요. 지도를 보세요. 이 다이어그램을 보십시오. 보면은 이렇게 큰 원이 있고 안에 알맹이 핵이 있잖아요. 그리고 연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세히 보세요. 앞뒤의 색깔이 다르잖아요. 표면과 안의 색깔이 다르죠. 바깥은 초록색이고 안쪽은 청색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색깔이죠. 그런데 이것이 비틀려 있네요. 이렇게 비틀려 있다는 것은 이미 여러분들이 간파하셨겠지만 메비우스 띠예요. 그래서 안팎이 없으면서 하나로 이어지는 동아시아 문명권 이론을 제가 만들고 그 가운데 모문명이 있고 우리는 동방 문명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여기에는 논문들은 물론 당연히 따로 있죠. 자, 그리고 우리 문화를 바라볼 때 그동안 너무 농경적 유교적 관점에서 해석했는데 잘못된 것이다. 실제로 우리 역사 삶을 보니까 삼림 수렵 문화, 어렵 문화, 해양 문화, 초유목 문화 이렇게 다양한 것이 같이 있었다는 겁니다. 물론 고려 이후에 한반도에 우리가 정착, 고착됐을 때는 주로 농경적 유교적 관점을 해석해도 되지만 그 이전에는 전혀 다르거든요. 특히 만주 일대로 가면은 동만주는 엄청난 수렵 삼림 문화권이에요. 북만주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북서 지역으로 가게 되면 거기는 초원 유목 문명권이에요. 그리고 요동지방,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오면서는 농경문화권이 있고 바다의 해양어업이 있고 그 다음에 주로 동만주를 중심으로 해서는 강어업이 발달한 거거든요. 이거 같이 봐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그동안에 자연환경에 대한 실증적이고 구체적인 조사가 없었던 겁니다. 역사를 연구하는데 자연지리라든가 인문지리, 생물학, 동식물학, 기상학, 해양학, 광학 이런 것들이 없이 역사를 연구했는데 다행히 북한에서는 제가 거론한 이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차용해서 역사를 해석한 것이죠. 특히나 이렇게 광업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동식물학 이런 것들은 북한의 연구 성과가 있다는 것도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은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80년대 중반 정도까지는 북한의 역사학이 양적으로도 그렇지만 질적으로 우세했거든요. 자, 또 하나 지적합니다. 네 번째인데요. 우리 역사학은 통일적이고 유기적인 역사 해석이 부족하다. 그래서 제가 계통도란 말을 쓰고 싶어요. 역사의 결정체를 민족이건 국가건 문명이 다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계통도로 이어져야 된다는 거죠. 모든 생물학적 존재들은 계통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DNA 구조가 계통 얘기하는 거거든요. 리니지가 바로 그거예요. 이게 계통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러니까 특히나 모든 집단들은 한 집단이 성립됐을 때는 출발부터 시작해가지고 현재까지 그리고 앞으로 미래를 지향하면서 계통도를 만들어놔요. 이게 중국에서 말한 요순부터 시작한 신화의 문제고요. 일본에서 똑같이 천지창조부터 시작해가지고 마지막에 천선인 니니기노미코도가 내려와서 그 손자인 신무천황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사실과는 무관하게 이렇게 계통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일본인들이 좋아하는 글씨가 뭡니까? 만세일계. 만세일계. 이게 계속돼 왔다는 거죠. 이것이 얼핏 보기에는 전체주의를 지향하고 국가주의를 지향하고 또 일본이 결국 군국주의로 변질됐고 제국주의적인 성격을 띄어서 악랄한 비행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런 사고 자체를 우리가 무시하는 경향이 있지만 여러분들 한국 사람들이 그토록 내세우고 있는 족보라는 게 뭡니까?
그게 이 계통도지. 그렇다면 우리도 당연히 역사에서 계통도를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어딘가 있겠지만은 마이너스라고 저는 설정을 했거든요. 딱 1에 가게 되면 원조선이 있는 거죠. 그럼 그 다음부터는 하나의 계승성을 가지고 쭉 내려오니까 이것이 하나의 일관된 계통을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느 나라든지 박물관에 가면은 바로 처음 시험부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국립박물관은 여러분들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국립박물관에 흔히 말해서 삼국시대 이전 시대에 표기한 것은 불과 10여 년 전밖에 안 돼요. 제가 나이가 들어서 시간을 축약시켜서 보는 경향이 있겠지만 제 기억에 따르면 10년, 길어봤자 15년 전이에요. 그때 비로소 우리는 국립박물관의 연표에도 흔히 말하는 고조선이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웃기는 일이었습니까? 어느 나라 박물관을 가도 이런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하나의 계통도를 무시한다고 보는 거고, 이렇게 무시하는 것이 마치 과학적이고 실증적이라고 착각하는 건데 그런 역사의 기본을 모르는 거죠. 자, 실학자들은 그래도 나름대로 시도를 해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이익 선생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계보를 설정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런 삼국유사도 그렇고 삼국사에 들어오면 있다고 그러지만 그거와 달리 실학자들은 이미 전 역사를 계보화시킨 거죠. 물론 차이는 있어요. 이를테면 기자조선의 문제를 어떻게 설정할 것인가 등등. 그러나 기본적으로 실학자들이 자긍심을 갖게 되면서 계통도를 만들기 시작하고 지금도 그런 게 필요한 거죠. 아직까지 혼란스러워요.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 외 제역으로 했던 부여까지 합해서 저는 하나의 계통도 속에서 브랜치예요. 브랜치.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하나의 시스템 속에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이거를 국가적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지금은. 심지어는 최근에는 전라남도족을 중심으로 해서 마한 얘기를 하거든요. 당연히 마한의 존재도 있지만 우리는 하나의 계통도 속에서 보는 것이 필요해요. 그리고 제가 늘 얘기합니다. 용어 사용의 비객관성이에요. 얼마 전에 유튜브에 올린 건데요. 고구려 첫 수도는 홀번인가 졸번인가. 이거 굉장히 문제가 돼요. 제가 국정교과서 고대사편을 집필할 때 문제가 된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홀번 졸번의 문제. 광개토 태왕이냐, 광개토 대왕 또는 왕이냐, 고건무냐 건무냐, 김이사부냐 또는 이사부냐, 뭐 많이 있어요. 그리고 몽골을 몽골로 해야 되냐 몽골로 해야 되느냐 등등 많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용어 사용의 비객관성이 있는데 우리는 중국 사람이 아니다는 걸 말씀을 드려요. 우리는 중국 사람이 아니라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한국인의 입장에서 우리 역사 용어를 객관적으로 써야 돼요. 그런 노력을 우리가 기울여야 됩니다. 그리고 주객이 혼동이 됐는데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우리 중국 사람 아니거든요. 그렇다면 용어를 주객이 혼동되게 하면 안 돼요.
수나라가 고구려를 공격한 것은 침공 아니면 공격이지 정벌이라 표현하면 곤란하죠. 그리고 중국 쪽에 있는 국가들이 북방민족들을 공격하는 것을 정벌이라 그러면 안 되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 외에도 많은 예를 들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조금만 역사학자들이 인식을 갖게 되면 수정할 수가 있는 부분이죠. 이렇게 해서 제가 제3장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지금껏 말씀드린 한국 역사계의 문제점을 중심으로 해서 다시 신역사학의 정의 역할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